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 함께 찾으시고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너무나 잘 아시고 또 이 말씀에 콜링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내 증인이 되라. Witness. 내 증인이 되라. 증인의 자격은 목격자여야만이 증인이 자격이 있습니다. 배워서는 증인의 자격이 없습니다. 들어서도 증인의 자격이 없어요. 연구해서도 증인의 자격이 없습니다. 반드시 목격자여야 증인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올릴까요? 예. 제가 낮추면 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내 증인이 되라 그랬지 나를 가르치라고 하지 않아요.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그렇죠? 예. 목격자여야 합니다. 목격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뜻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을 모시는 자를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소문 듣고 아는 사람은 믿는다라는 단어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을 모신다는 뜻입니다. 그냥 내가 성경을 알고 들어서 내가 안다. 아니요. 그것은 지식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지식하고 믿음하고는 다릅니다. 지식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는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뜻은 나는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은 있지만은 <clears throat> 예수님을 안 모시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꼭 아셔야 될 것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뜻입니다. 영접했다는, 영접했다는 말은 인격적으로 살아계시는 그분을 모셨다는 뜻입니다. 모셨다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기에 그분을 내가 모신 사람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는다는 뜻은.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의 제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비로소 불렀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이에요? 그리스도, 인, 나, 같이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돈 많은 사람을 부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예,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하고 그 사람하고 같이 있는 사람. 실제로 같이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는 것이에요. 성경 많이 아는 사람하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가 같이 계시는 사람하고는 다를 수도 있겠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사람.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같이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 예. 그러면 그 단어의 순서를 보면은 그리스도가 앞이에요. 내가 뒤에요. 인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죠? 헬라는 엔 크리스도 그런 뜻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에요. 그죠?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가 앞이에요. 그리스도가 머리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는 보이질 않아요. 왜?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영으로 계시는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동행하셨지만은 예수님인 줄 알지 못하였다. 이게 문제거든요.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면서 무슨 대화했어요? 주님에 관하여서 대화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해서 대화를 했는데 같이 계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몰랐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신학교에서 여러분이 철저하게 훈련하셔야 될 것이 뭔가? 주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아셔야죠. 모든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다 그랬어요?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은 다 예수 그리스도. 언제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그때 예수 그리스도? 아니요. 지금 또 현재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현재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옛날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지금 그분 현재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신학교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과목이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의식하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모실 줄 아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증인의 자격이 있죠. 공부는 많이 했어요. 예수님이 같이 계시는 걸 모르는데 어떻게 증인할까요? 선생 되라 그랬어요? 아니요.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Witness 되라. 그렇잖아요.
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누구를 보기 위해서? 아, 과연 예수님이 계시구나. 그것을 보여, 보이기 위해서 이 세상에 교회가 있거든요. 교회는 촛대로 비유하셨잖아요. 촛대에 무엇으로? 빛으로 비유하셨잖아요. 촛대 자체의 목적이 아니에요. 촛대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촛대가 있다. 교회가 왜 있느냐? 우리가 왜 있느냐? 사역자가 왜 있느냐? 촛대가 왜 있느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빛이 누구예요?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어야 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죠. 지식으로 어떻게 영접해요? 지식만 가지지요. 보여주어야 영접을 하지요. 믿어서 구원을 받지요. 안 그래요? 촛대가 빛을 나타내기, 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촛대가 있지, 빛에 대한 설명하기 위해서 촛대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두움은 빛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두움은 빛 자체가 필요하다고요. 오늘날 세상에 무엇이 필요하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줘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한단 말이에요. 교회가 있어야 할 목적, 사역자들이 있어야 할 목적, 성도들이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목적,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반사가 되죠. 내가 빛을 보아야 빛이 반사가 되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내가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빛이라 해서 우리도 빛이라 그랬어요. 빛이 되라 안 그랬어요? 빛이라 그랬어요. 무슨 뜻이에요? 이 빛의 반사빛이란 말이에요. 맞죠? 반사빛이란 말이에요. 반사빛. 우리 자체는 빛이 없어요. 분명히 예수님이 빛이라, 나는 빛이라, 나는 세상의 빛이라, 너는 세상의 빛이라. 이 빛은 뭐예요? 반사체란 말이에요. 반사체. 그러면 나에게서 빛이 반사되기 위하면 반드시 내가 빛을 보아야 빛이 반사가 되지, 내가 빛을 보지 않았는데 빛이 어떻게 반사돼요? 그렇죠? 빛에 대한 설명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빛은 반사가 안 되잖아요. 내가 빛을 보아야 빛이 반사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예수님을 보아야 예수님이 나타난다고요. 사역자들이 예수님을 보아야 예수님의 뭔가 반사가 된다고요. 반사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빛이란 말이에요. 우리 자체에 무슨 빛이 있어요? 반사체죠. 그렇죠. 그러니까 빛을 보아야 빛이 반사되는 법칙이에요. 어둠을 보니까 어둠이 반사되잖아요.
증인이 되라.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증인이 되라. 압축해서 말씀드리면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잘 의식해라. 잘 보아라. 잘 섬기라. 의식하셔야 돼요. 의식하셔야 돼요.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다윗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다윗의 신앙이 하나님의 현존하시는 영으로 계시는 분을 항상 모셨다. 모셨다. 맞아요. 모셔야 돼요. 이거 훈련하셔야 돼요. 빛에 대해서 연구는 많이 했어요. 빛을 보아야 빛이 반사되잖아요. 연구해가지고 빛이 나옵니까? 아니잖아요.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구절은 아세요. 그러면은 그 말씀대로 영으로 성령으로 같이 계시는 것을 의식하셔야죠. 그죠? 의식하셔야죠. 이거 훈련하셔야 돼요. 설교 시간 때는 우리가 하나님 같이 계신다고 인정하는데 나가면은 하나님 또 잊어버려요. 그래서 다윗은 항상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기를 항상 노력했다. 항상 노력했다. 항상 노력했다. 언약궤를 어깨에 매는 것이 노력하지 않고 정신 차리지 않고서는 어깨 맬 수 있나요? 맬 수 없어요. 주님 함께 계시는 것을 언약궤를 어깨에 매는 것과 같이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주님 의식하는 걸 잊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세요? 주님이세요. 그 주님이 나를 천국에 데려가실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주님이 나의 생명이라 그러셨잖아요. 주님보다 더 소중한 것 어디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 소중한 것일수록 마음이 더 기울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 정상이에요. 맞죠? 맞죠? 그러면 주님이 나에게 가장 귀하다고 우리가 이론적으로 맞다면은 정말 내 마음이 주님을 하루를 살아갈 때 얼마나 주님 쪽으로 자동적으로 기울어지고 주님이 자꾸 생각이 나는가. 자꾸 생각이 나야만이 정상 아니겠어요? 나에게 백만 불 캐시가 집에 있다면 여러분 공부 제대로 되시겠어요? 기도 제대로 되겠어요? 돈만 자꾸 보이는데. 우리 사람의 심령의 심리의 법칙은 소중한 것일수록 마음은 더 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아 진단을 하셔야죠. 과연 내가 내 주님을 얼마만큼 잘 모시고 있는가? 즉, 내가 주님을 얼마만큼 생각하고 있는가?
강아지 키우지 않다가 강아지 하나 사놓으면 그때부터 강아지 생각한다고요. 왜? 강아지가 집에 소중하기 때문에. 강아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주님은 여러분 하루를 사시면서 한 몇 퍼센트 정도 생각하세요. 그럼 스스로 한번 진단해 보세요. 부끄럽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주님께서 너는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네, 주님이 같이 계세요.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시죠. 애굽에서 노예에서 해방받자마자 하나님이 무슨 훈련 시켰어요? 하나님이 친히 저들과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을 보여주시는 훈련을 시키세요. 무엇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눈으로 보았어요. 그죠? 눈으로 보았어요. 낮에도 보고 밤에도 볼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 구름을 보고 <clears throat> 그 구름을 보고 <clears throat> 무엇을 생각하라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의식하라고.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조금 맑지 않아서 죄송한데요. 하나님 그 훈련시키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속죄함을 받아 구원받자마자 훈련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영이 임재해 계시다는 것을 훈련시키신 것이 하나님이 훈련시키셨어요. 그거 우리가 훈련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해야 달라지죠. 첫째, 말이 달라집니다. 어른이 계시니까 말 조심하게 되잖아요. 맞죠? 나는 성격이 못 돼서 나는 안 고쳐져. 천만의 말씀. 목사님이 옆에 계셔도 조심하게 되는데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데 조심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말 함부로 할 수 있겠어요? 아니야, 나는 성질이 그래서 나는 그냥 말 팍 하고 뒤끝이 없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말 조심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것이 실제로 주님 모시고 사는 사람의 사실이어야 됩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주님 같이 계시니까 말 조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손님 한 사람 있어도 말 조심하는데 그것이 인격적인 <clears throat> 인격적인 예의 아니에요? 인격적인 예의. 나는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니요, 얼마 안 돼도 괜찮아요. 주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만 의식만 되면은 말 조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오래 하고 또 중직까지도 맡았는데 성질 나면 아무도 못 말려. 주님 의식, 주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아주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아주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아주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아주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가장 높으신 주님 곁에서 아주 부끄러운 사람이요. 그런 사람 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을 고린도전서 삼 장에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입니다. 직분은 목사고 직분은 장로일지라도 영적으로는 철이 없는 어린 아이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내가 어렸을 때는 말, 말하는 거 함부로 말을 했다. 그러나 내가 성장한 다음에는 그 습관을 버렸다. 마땅하지요. 그죠? 주님 같이 계시는 것을 의식을 잘 하시도록. 주님 같이 계시잖아요. 주님 약속하셨어요? <clears throat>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성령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알아야 되잖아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그분을 내가 잘 모시지 않고 있다는 것, 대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말라기를 읽어보면 나오지요. 너희는 나를 괴롭힌다. 너는 나를 괴롭힌다. 나를 전혀 생각 안 한다. 말도 이 구유가 주인의 것을 아는데 내 백성은 내가 아비인 줄 모른다 그랬어요. 이보다 더 가슴 아픈 일이 어디 있겠어요? 안 그래요? 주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도록 노력하세요. 말씀대로. 자, 질문할게요. 이 자리에 주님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연구해보세요. 계실 것 같아요? 안 계실 것 같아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반드시 그곳에 있다 그랬어요. 주님 옷이 없어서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벌써 와 계십니다. 의식하셔야 돼요. 의식하셔야 돼요. 의식하셔야 돼요. 의식하셔야 돼요. 그것을 믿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창세기 오 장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 동행이 뭡니까? 하나님 모시고 살았다. 하나님 모시고 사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그것을 하나님을 무슨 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생활이었다. 주님 모시, 잘 모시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한 삶입니다. 사역 잘, 사역만 잘한다. 천만의 말씀. 사역은요, 사람 아무도 없어도 창세기 일 장 하나님 혼자 다 하십니다. 하나님 혼자 다 하세요. 하나님 혼자 다 하세요. 창세기 일 장 읽어보세요. 사람 없었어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 다 하세요. 사역 가지고 뭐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가장 귀한 섬김입니다. 아멘. 이 신앙을 가지셔야 돼요.
내 증인이 되라. 주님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에요. 내 평생 소원이 뭐예요? 주님, 내 눈을 더욱더 밝히 열어주소서. 말씀대로 영으로 계시는 주님을 더 알게 하시고, 주님 더 잘 모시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예의 잘 지키게 하시고, 주님 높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무시하고 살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보다 더 좋은 기도가 어디 있겠어요? 안 그래요? 맞지요? 내 평생 나와 함께 계실 분은 내 주님밖에 없어요. 젊었을 때도 늙었을 때도 사역하고 있을 때도 나중에 retire 했을 때도 여전히 주님, 내가 오늘 이 세상 떠날 때도 주님만이 내 곁에 계십니다. 이 주님 잘 모셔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아멘? 주님 의식하셔야 돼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안약을 사서 눈에 좀 발라서 좀 보아라. 안약을 사서 눈에 좀 발라서 보아라. 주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말씀대로 주님이 영으로 계시는 것을 늘 의식하도록. 의식하는 데 제일 첫 번째 훈련해야 될 것은 말할 때 주님이 계심으로 말을 삼가해야 되겠다. 주님이 계심으로 말하고 싶지만은 참아야 되겠다. 왜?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손해볼지라도 주님 앞이니까 내가 참아야 되겠다. 왜? 그것을, 그것은 내가 주님에게 드리는 예의니까. 아멘? 이게 살아있는 신앙 아니에요? 살아있는 신앙 아니겠어요? 주님 잘 모시고 그렇게 했어요. 참 다윗은 너무나 훌륭한 신앙생활 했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도록 노력했습니다. 생각을 늘 깨웠었어요. 그래, 주님이 계시지. 그래, 주님이 계시지. 슬플 때도 아, 이때도 주님이 계시지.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나 같이 있다고 늘 말씀하셨지. 말씀대로 주님이 오늘도 같이 계시지. 그 주님의 이름을 높였을 때 주님이 영광 받으시잖아요.
그죠? 자, 나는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고아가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 사람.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사람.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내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중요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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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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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주장하지 말고 나를 주어로 삼지 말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아멘. 그렇게 하셔야 돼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학교를 주님께서 세우시고 주님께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입은 귀한 일꾼들을 부르셔서 훈련시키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세워주시는 이 귀한 시간, 장소, 이 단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도 우리 주님의 뜻 안에서 함께 훈련받고 경건의 연습을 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하나님에게로, 말씀하신 주님에게로 더욱더욱 가까이 감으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증인들의 삶을 충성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